네, 안녕하세요. Leezart입니다. 제가 유심초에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까지 불러드렸고요. 그 다음 일곱 번째 곡이 음, 윤수일 형님의 황홀한 고백이에요. 보이시죠? 네. 윤수일 형님 황홀한 고백은 제가 한번 불러드렸었는데 너무 제가 존경하시는 분이고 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부르려고요. 다시 부르는 게 노래가 몇 곡 없는데 <laughs> 이게 하이코드로 하는데 어릴 때 이 곡으로 하이코드 연습을 엄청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또 좋아하고, 또 아파트, 윤수일 형님이 부른 아파트가 저희 엘지 트윈스 대표 응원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또 좋아하고, 윤수일 형님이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. 뭐 히트곡이 여러분들 모르시는 것들도 잘 뭐 많겠지만 많고 이십 집 넘게 내신 걸로 알고 있고, 네, 그룹 윤수일 밴드도 많이 그 하시고 해가지고, 네, 활동 많이 하시고 그러셨습니다. 그래갖고 윤수일 형님의 오늘은 황홀한 고백을, 네, 인기가요 사 집에 있는 A트랙 칠 번입니다. A트랙 칠 번 윤수일 형님 황홀한 고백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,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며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
네온이 불타는 거리, 가로등 불빛 아래서 기약 없이 헤어진 너와 나, 지금은 어디 있을까? 추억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 마음 외로워지네. 불타는 눈동자, 목마른 그 입술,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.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한 번 더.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감사합니다. Leezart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